자, 1328번입니다. 1328번. 뭐 당구공은 회전이 없는 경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노란색 공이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노란색 공이 움직인 거리 몇 센티미터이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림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림을 따로 좀 이제 문제는 좀 가리겠습니다. 노란색 공 문제는 좀 가립니다. 이렇게 지금 어떻게 가려야지 이걸 조금 좀 깔끔하게 가릴 수 있을까? 대충 뭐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어떻게 지금 어쨌든 그림이 필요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접힌 부분만큼 이제 접힌 부분은 펴라라는 겁니다. 즉 무슨 소리냐? 지금 접혀 있는 게 여기 한번, 여기 한번, 여기 한번 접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폅니다. 펴는데 어떻게 펴느냐? 자, 요거 이제 그 지금 요 선을 대칭해서 그 다음에 요거를 대칭해서 이거를 이렇게 그리고 뭐 조금 좀 표현하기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 여기가 지금 여기서 90이면 여기서 60이 되겠죠. 그럼 60만큼 올립니다. 이렇게 지금 올라갑니다. 60만큼. 60만큼. 그러면 여기가 되겠죠. 그럼 요 공이 여기서 이제 시작한다라고 보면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여기. 그 다음 지금 요거를 이제 폅니다. 펴면은 지금 어떻게 되느냐? 요 부분을 반대편으로 넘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지금 되겠고요. 대략 그 다음에 요 정도 뭐 이렇게 될 겁니다. 됐습니까? 그 요 선은 이제 핀 겁니다. 요 선은 이렇게 핀 거고, 그 다음에 또 연장선입니다. 지금 여기서 여기가 지금 몇이냐? 60입니다. 60을 또 내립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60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다 왔습니다. 뭐가 다 왔냐면은 어디가 갔니? 여기서부터 이렇게 직선거리, 요게 바로 이제 그 지금 이동거리가 되겠죠. 요 색깔을 좀 다르게 할까? 이렇게 요걸 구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 지금 어디 있냐? 오케이. 자, 여기서 이렇게 지금 수직거리와 여기서 이렇게 수평거리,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뭐지? 피타고라스 이거 해야죠. <laughs> 아이고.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60이고요. 여기서 여기가 150이고요. 여기서 여기는 여기서 여기니까 60이고요. 됐습니까? 그러면은 이렇게가 지금 60, 60, 그 다음에 150이면은 270이 됩니다. 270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는 자, 여기서 잘 봐야 됩니다. 요게 30이니까 이렇게가 지금 240이 될 겁니다. 240 됐습니까? 그 다음 여기서 여기가 120, 그럼 여기서 여기도 120이 되겠죠. 그러면은 또 여기서 여기가 120, 그래 240. 그래서 이렇게가 지금 뭐가 될까? 360이 됩니다. 됐습니까? 여기까지 다 왔습니다. 그럼 끝났습니다. 이제 피타 하면 되는데 오히려 제가 생각하기에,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습니다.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그러면 270의 제곱 플러스 360의 제곱의 루트인데 요거를 계산하면은 450이 나온답니다. 요 계산이 가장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요 계산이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서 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그림상에서 접힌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? 펴야 된다. 펼 때 이렇게 이제 자기가 이제 그림을 직접 그리면서 하나하나, 그리고 특히 여기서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거 중에 하나가 뭐냐, 이 부분이랑 이 부분 두 개 꺾인 요 부분이 어려운데 하나씩 펴라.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일직선상에 놓이게끔 해주면은 되겠습니다.